광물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광물이 필요합니다.
활용해야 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프로토스. 좋음. 실험에 쓸 생체 물질이 많아짐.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알겠음. 반드시 제거하겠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거대 괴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그건 점막 위에다 지어야 돼.
그 보라색 끈적끈적한 것만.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 군단의 것임.
잠시 후면 공허의 파편이 활성화됩니다. 그 전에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가
여왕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락호락 따를진 모르겠지만.
진화 완료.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락호락 따를진 모르겠지만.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누워서 떡 먹기지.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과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아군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치해야 함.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락호락 따를지 모르겠지만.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적의 패배 필연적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필요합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식은 죽 먹기지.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랑이가 나를진 모르겠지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다수의 독성 둥지 실간 활용해야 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여왕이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네 여왕은 나야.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극대화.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파괴 확인 완료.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광물이 모자랍니다.
치료 진행 중. 다수의 독성 준비 완료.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예상된 결과임. 적절한 전술 사용됨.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네 여왕은 나야.
치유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놀랍지 않은 결과, 군단은 효율적임. 가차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